5분만이 구독자 참여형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쌍 짝눈이 고민인 구독자님과 함께합니다. 무쌍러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출연하신 우리 구독자분께 예쁘고 고운 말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팁은 무쌍 짝눈 교정 아이 메이크업. 준비물은 하프 뷰러, 짙은 브라운 컬러가 포함된 아이 팔레트, 아이메이크업 브러쉬 세트, 아이라이너, 마스카라입니다. 내가 무쌍인데 짝눈이다 할 경우 내 눈 중에서 마음에 드는 눈을 먼저 정합니다. 예를 들어 구독자님께서는 화면을 기준으로 왼쪽 눈을 더 선호하셨는데요. 그렇다면 마음에 드는 왼쪽 눈의 눈 크기와 모양을 기준으로 오른쪽 눈을 메이크업으로 맞추는 거예요. 구독자님의 경우 오른쪽 눈 앞머리에 힘이 없어서 왼쪽 눈처럼 또렷하게 떠지지 않는 부분이 가장 짝눈처럼 보이게 하는 요소였어요. 그리고 오른쪽 눈의 점막이 왼쪽 눈에 비해서 잘 보이는 편이라서 까만 눈동자를 꼭 살이 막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속눈썹 각도를 다르게 설정해서 뷰러로 1차 교정을 하기로 했어요. 왼쪽 눈은 적당히 J컬 정도로 올리고 오른쪽 눈은 눈 앞머리의 속눈썹을 바짝 꺾어 올려서 눈을 떴을 때 왼쪽 눈처럼 눈두덩이 위로 올라오는 속눈썹의 길이를 비슷해 보이도록 만드는 거죠. 이따가 속눈썹은 한 번 더 찝을 예정이지만 먼저 이렇게 집어넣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내 속눈썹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미리 예측하고 섀도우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불필요한 아이라이너, 섀도우가 속눈썹에 묻어서 눈밑이 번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 다음 배경 섀도우를 깔아주는데요. 이 부분은 메이크업의 스타일이나 느낌을 정하는 타이밍이에요. 예를 들면 핑크 메이크업, 브라운 메이크업 등등 주제를 정할 때 사용하는데 우리 구독자님은 오늘 코랄 브라운 정도로 맞춰볼 거예요. 눈 뜨는 힘이 약한 오른쪽 눈의 앞머리 부분에는 왼쪽 눈에 비해서 채도나 음영을 더 짙게 넣습니다. 이렇게 총알 모양의 브러쉬나 새끼손가락 끝을 사용해서 정확하게 눈 앞머리 쪽에만 반복해서 집중적으로 색상을 짙게 넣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만 봐도 약간 음영이 다르게 들어간 것이 보이시죠? 그 다음은 짙은 브라운 컬러들을 활용해서 2차 교정을 해주는데요. 눈을 떴을 때 드러나 보이는 눈 앞머리라든지 눈꼬리 방향을 왼쪽 눈을 기준해서 음영을 더 넣어주는 건데요. 섀도우가 과하면 맨 마지막에 면봉으로 살짝 덜어내면 되니까 여러분들 틀릴까봐 염려하지 말고 편하게 음영을 넣어보세요. 아이라이너로 3차 교정을 해줄 건데요. 이렇게 점막이 들려서 보이는 짝눈의 경우 아이라인이 필수적입니다. 양쪽 눈의 속눈썹 숱이나 라인의 그림자가 다르기 때문에 더 짝눈처럼 보여서 짙은 고동색의 아이라이너로 모양 자체를 제대로 교정해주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눈 앞머리는 기준하고 있는 왼쪽 눈보다 진짜 조금만 더 올라가서 그려야지 하는 느낌으로 아이라인을 올려서 그려주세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눈 앞머리와 눈꼬리를 양쪽 눈 대칭을 맞추기 위해 중간중간 정면을 쳐다보면서 조금씩 그려나가주세요. 여러분들이 얇은 브러쉬가 있다면 아이라인과 섀도우 사이의 경계를 살짝 풀어주거나 눈꼬리 끝을 날렵하게 다듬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차 교정인 뷰러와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섀도우와 아이라인 하느라 조금 처진 속눈썹을 진짜 마지막으로 바짝 올려주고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강조해줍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바르고 나서 한 번 더 얹어주는데요. 이때 기준으로 잡고 있던 왼쪽 눈보다 오른쪽 눈의 앞머리, 눈꼬리 부분에만 한 번 더 길게 콕콕 찍어서 연장을 해줘요. 그러면 길이감이 자연스럽게 연장이 되면서 눈을 뜨고 정면을 바라볼 때 음영감이나 눈의 모양이 비슷해 보여서 짝눈이 정말 많이 교정돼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뽀짝 깜찍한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 무쌍 짝눈 교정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짝눈 교정의 포인트는 음영을 대칭으로 맞춰가는 것, 그리고 속눈썹을 잘 활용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다음에도 궁금한 메이크업 스킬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킴비!